아, 파뚝 바이러스 감염되셨어요?
넌 중, 넌 중이병이잖아.
<laughs> 에헤이, 제가 얼마나 순수하고 조용하고 착하고.
언제 나가?
오늘 한번 파뚝 바이러스를 전 세계로 한번 퍼뜨려 보겠습니다. 초보기 때문에 캐주얼로 할게요. 파뚝 바이러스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인구가 지금 남북한이 합쳐져서 칠천오백만 명이 있는데, 자, 바이러스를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고! 자, 파뚝 바이러스가 대한민국에서 시작합니다. 파뚝 바이러스의 첫 번째 감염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이게 스칼림이죠. 그러나 아직 그 강도가 미약하고 특성화되지 않았고 더 많은 감염자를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디엔에이 포인트를 사용해야 합니다. 파뚝 바이러스는 바이러스입니다. 그것들은 재빨리 변형하고 제어하기 어려울, 어려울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들을 역진, 역진화시키기 위해서는 디엔에이 포인트가 필요합니다. 자, 현재는 감염자가 두 명뿐이죠. 저 감염된 거죠. 예. 주황색 디엔에이 버블을 눌러 디엔에이 포인트를 획득하십시오. 자, 슬슬 퍼집니다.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퍼져나오고 있습니다. 파뚝 바이러스가 확, 확산되기 시작합니다. 사람을 통해 확산되고 있으며 이 수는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할 것입니다. 자, 이 감염 경로를 가축으로 시작합시다. 벌써 지금 백 명 돌파! 자, 백이십이 명. 메스꺼움 증상이 변이되었습니다. 웃다가 발진할 수 있도록 발진 가겠습니다. 기침 나오고 살에 걸리도록 기침. 자, 벌써 수천 명이 됐어요. 벌써 팔천 명, 구천 명, 자, 만 명 돌파했습니다. 질병 때문에 올림픽이 연기되고 있죠. 자, 중국으로 퍼집니다. 자, 러시아도 퍼졌고요. 기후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돌연변이와 러시아를 감염시키기 위해 추운 기후, 그리고 적도지방의 아프리카를 위해 더운 기후도 가겠습니다. 결핵보다 강한 전염성, 폐렴 증상이 변이되었습니다. 어느 대한민국 전문의가 건강검진 도-, 도중에 파뚝 바이러스라는 병을 발견했습니다. 해는 없어 보이지만 더 자세히 조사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아직 이 병에 대한 보고가 없었습니다. 대한민국 한정으로 이미 지금 전체 감염됐습니다. 아, 벌써 치료제가 개발이 되나요? 경로를 늘려줍시다. 폐부종 증상이 변이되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첫 번째 사망자 발생. 아하, 이것은 불운일까요? 아니면 끔찍한 사건의 시발점일까요? 파뚝 바이러스가 더 많은 나라를 감염시키고 있습니다. 비행기를 통한 감염도 증가시킵시다. 불면증 증상이 변이되었습니다. 자, 중동과 유럽으로. 자, 그리고 이란도 시작됐고요. 프랑스도, 자, 북유럽도 시작되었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시작됐고요. 에이치아이브이보다 강한 전염성. 북유럽 퍼졌습니다. 자, 미국 것, 미국도 퍼졌고요. 오, 지금 러시아 보이십니까? 러시아. 자, 일본도 퍼졌습니다. 아, 올림픽에 아쉽게도 개최가 됐네요. 자, 터키, 오, 터키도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고요. 아직까지 남미와 아프리카는 괜찮죠? 호주와.
자, 그와 동시에 호주도 감염되었습니다. 빈혈 증상이 편이되었습니다. 증상을 좀 강화시켜 줍시다. 웃다 보니까 땀이 나죠. 자, 땀 흘림 가고요. 편집증. 치료를 거부하는 거죠. 아, 저는 파투가 아니면 안 돼요. 아, 그래서 이제 편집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웃다가 발작 나는 거죠. 발작. 아, 정신 이상까지 한번 갑시다. 좀비 증상 콤보. 아하. 자, 감기보다 강한 전염성. 아프리카가 조용한데요. 한번 아프리카를 찔러줍시다. 자, 모기. 자, 쥐. 자, 새도. 러시아의 이주, 이출국을 제한하여 파투바이러스의 확산을 저지하려는 첫 번째 나라가 되었습니다. 자, 이 방법은 효과가 있을지는 좀 더 시간이 지난 후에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비행기가 있죠. 예. 자, 이미 러시아는 지금 일억 오천만 명이 지금 감염됐어요. 자, 이제 아프리카도 퍼져나갑니다. 혈변 증상이 변이되었습니다. 아, 너네 그러다 피똥 싼다. 어, 포인트 쫙쫙 받는데요. 낭종 증상이 변이되었습니다. 자, 이럴 때 이제 증상을 좀 강화시킵시다. 피부 병변 추가하고요. 괴사. 아, 이거 심, 심각해지죠. 쇼크, 출혈성 쇼크 갑시다. 파투바이러스가 매우 빠르게 사-, 살상하고 있습니다. 흑사병보다 많은 사망자 발생. 자, 새로운 통계에서 파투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칠천오백만 명을 웃도는 사망자를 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흑사, 흑사병보다 더한 수치입니다. 스페인 독감보다 많은 사망자 발생, 일억 이천만 명 돌파했습니다. 자, 현재 사망자 삼억 명 돌파했고요. 중앙아시아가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자, 가정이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고 나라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천연두보다 많은 사망자 발생, 삼억 명이 돌파했습니다. 자, 종양 증상이 편이되었습니다. 자, 현재 치료율은 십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포인트를 많이 모았으니 골로 보냅시다. 폐섬유종, 장기부전, 혼수상태, 염증, 설사, 전신감염, 전세계적 인구가 치료제 개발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지금 인구는 벌써 지금 절반 이상 줄었죠, 지금. 자, 이집트가 무정부 상태, 마비 증상이 변이되었습니다. 어, 이게 아프리카가 이제 말짱한데요. 서아프리카가 유일한 희망. 마무리를 합시다. 자, 추운 지방에 좀 강화를 시키고요. 돌연변이도 증가합니다. 면역 억제 증상이 변이되었습니다. 자, 삼천 명, 사천 명, 어, 인구가 다시 증가하고 있어요. 자, 추운 지방에서 아직 멀쩡하다는 거죠. 전세계 일곱 명, 두 명, 한 명, 빵 명. 파투바이러스가 모든 숙주를 죽였습니다. 일부에 감염되지 않는 사람들은 살아남았습니다. 아하, 이게 이렇게 될 수가. 다 못 죽여서 아쉽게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자, 파투바이러스와 맥관리 투배 질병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왜 잘렸지?
자, 이기려면 세상을 함께 근절시키십시오. 두 전염병은 세계를 통해 동시에 퍼져나갑니다. 인류에게 더 이상 희망은 없습니다. 전 중국어 하겠습니다. 인디아. 자, 갑시다.
자, 맥걸리 투리러와 파투 바이러스가 동시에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중국 한방이죠. 감염자 삼만 명 돌파했고요. 사만 명, 오만 명 돌파했습니다. 음, 증상을 조금씩 넣어볼까요?
역시 중국 클래스가 달라.
어, 치사율 보너스와 전염병 보너스가 있네요. 자, 자, 저는 이제 옆나라로 퍼져나갑니다. 아직까지 대한민국 감염자가 없네요. 자, 구십만 명. 자, 저는 이제 호주로 퍼져나가고요. 러시아도 퍼져나갑니다. 그리고 인도까지. 파뚜님이 기하급수적으로 지금 감염자가 증상, 아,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치료 연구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이제 감염이 콤보로 가고 있죠. 예. 자, 저는 현재 십구억. 자, 스칼님은 이십, 이십팔억 명 돌파했습니다. 자, 세계는 맥걸리 투배를 치료하는 데 매진하고 있습니다. 자, 형의 지금 치료가 갑자기 급증하고 있습니다. 치료제 개발이. 능력을 좀 강화시켜 볼까요? 자, 저는 이제 유럽으로 퍼져나갑니다. 자, 갑자기 급속하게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세계가 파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 그린란드 못 갔네. 아,
추운 데가 안 됐네. 잠깐만요. 나 왜 이렇게 포인트가 두 배니? 치료제 금방 끝나겠는데? 금방 치료되겠는데?
그린란드만 좀 어찌어찌 하면 될 것 같아.
파토 바이러스가 완전히 근절되었습니다. 이런 지인장. 자, 저는 칠십이 퍼센트 사망률을 남기고 끝났습니다. 자, 형의 지금 연구는 백 퍼센트 완료되었고요. 맥걸리 투배는 전세계를 끝내, 끝장낼 수 있을지. 인류의 십 퍼센트가 살아남았습니다. 아, 유전자 조작을 해볼까요? 비행기랑 가축으로 가겠습니다. 아니, 꼭 이렇게 시작은 좋은데 뒤에서 안 퍼지더라. 죽질 않아 사람들이. <laughs> 자, 전염병, 젠젠병 치료 들어갔습니다. 스칼님의 그 지금 치료약을 개발하시는 분은 지금 그 성동일 씨죠. 배우 성동일 씨가 염병하네 하면서 지금 치료하고 계십니다. 지금.
와, 이때까지 레빈님 이거 드립 견딘 게 참 진짜 신기하다.
그래.
나, 나? 나는 이미 이 년의 이런 조우를 통해 많이 단련됐지.
리스펙. 아, 파뚝 바이러스 감염되셨어요?
넌 중, 넌 중이병이잖아.
<laughs> 에헤이, 제가 얼마나 순수하고 조용하고 착하고.
군대 나가.
중이병이 아니라 잡병이구나.
아, 잘못했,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형 왠지 요번에는 이, 성공할 것 같은데? 느낌이? 삐리? 역시 게임은 웃으면서 해야 잘 된다. 어, 나 포인트 엄청 쌓였어. 죽었어. 다 퍼뜨릴 거야. 형의 치사율을 크게 증가시켰습니다. 아, 저기 뉴, 뉴질랜드 안 퍼졌어. 어떡해. 저 뉴질랜드 안, 이런 뉴질랜드 씨. 지금 뉴질랜드만 감염이 안 됐어요. 아, 세계 인구 이제 팔천만 명밖에 안 남았는데. 아깝다. 거의 다, 거의 다 없앴는데. 모든 경로가 다 폐쇄해가지고 얘를 어떻게 전파시켜야 되나. 아, 뉴질랜드 어떻게 하냐.
저거 근데 빨리 감염 안 시키면 딴 사람들 다 죽어가지고 오버되지 않아요?
그치. 이렇게 할 수 있나? 오! 이렇게 가나? 오!
갔어, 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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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띠용,
가면 됐어. 됐다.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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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띠용, 오!
어, 깬다, 깬다, 깬다. 이거 깬다. 이거 간다. 아, 스칼령이 이미 박멸이 됐구나. 지 올렸고, 이제 전염성 올라가겠지?
음, 급격하게 늘어난다.
음. 오늘 드디어 깨나요. 드디어. 아, 이겼다. 드디어 멸종. 전 세계에 잼병, 염병 바이러스를 퍼뜨렸습니다.
와! <laughs>
와, 염병이다. 자, 지금 뭐 이거 개표 방송 같아. 자, 카운트다운까지 삼만 표 남았습니다. 이만 칠천 표, 이만 오천 표. 전염병 후보. 자, 당선 확실. 자, 전염병입니다 후보 당선.
아!
아, 이렇게 또 깼네요 또. 피냥병. 자, 여러분은 이제 피냥병에 걸리실 준비를 하시, 하시기 바랍니다. 자, 피냥병이 대한민국에서 시작했고요. 자, 하지만 한 명밖에 감염 안 됐어요. 자, 두 명. 일단 전염을 빨리 시켜야겠죠. 어, 쥐를 통해서 먼저 전염을 시키고요. 어, 혈액으로 뿌숑빠숑 증상을 하나씩 추가해볼까요?
아, 메스꺼움. <laughs> 자, 메스껍죠. 메스꺼움. 자, 구토. 빈혈. 어지럽죠. 그런 거 들으면 어지럽죠. 자, 만 오천 명 돌파했습니다. 자, 육십만 명. 자, 중국으로 확산됐습니다. 자, 러시아도 갔고요. 바람 따라, 물 따라 저는 이제 갑니다. 공생하고요. 어, 오백만 명 혈우병 증상이 변이되었습니다. 좋아요. 이제 칠백, 천백만, 천백만. 어우, 기침 시작됐습니다. 사망은 없어요. 아직까지 사망은 없고 전염만 확 되고 있습니다. 네, 전염을 확 시켰다가 한 번에 증상 악화시켜서 몰살시키는 작전으로 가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일단 다 감염됐어요. 대한민국 치료제 개발했습니다. 안 돼요. 아, 포인트가 너무 안 쌓이는데? 자, 피냄병이 더 많은 나라를 감염시키고 있습니다. 야, 인도로 갑니다. 좋아요, 좋아요. 어, 추운 데서 잘 버티고 이제 러시아로 퍼져나가겠죠. 그리고 이제 열도 버티게끔 하면 이제 아래로 내려가죠. 중국 시작됐고요. 자, 전 세계는 일억 삼천 지금 감염됐습니다. 일본으로도 넘어갔습니다. 아, 중국 번지고 있어요. 좋아요. 어, 저기 멀리 미국도 멕시코도 퍼져나갔습니다. 자, 국경 폐쇄입니다. 국경 폐쇄. 그 전에 얼른 확, 확산시켜야 되죠. 포인트 받고요. 웃고 더블로 갑니다. 북유럽 터졌고요. 자, 땀 흘림 변질됐고요. 자, 이제 미국 갑니다. 미국 번졌고요. 어, 모기 통해서 가고요. 가축 통해서도 갑니다. 자, 중국 공항 폐쇄됐습니다. 하지만 이미 다른 나라가 퍼져있죠. 자, 그린란드, 그린란드가 제일 어려운데 그린란드 퍼졌고요. 유럽 터졌습니다. 아라비아 반도 퍼졌고요. 자, 동남아도 빠집니다. 호주도 퍼졌고요. 멕시코, 미국. 그럼 이제 병 하나씩 줄까요? 불명증 주고요. 좀 증상을 줘야 이제 좀 위험하죠. 자, 러시아도 이제 터졌어요. 이제 치사율을 하나씩 줘볼게요. 피부병변 주고요. 포인트 낮은 거를 우선적으로 좀 줘야겠다. 이런 거. 아프리카가 아직 퍼지지 않았는데 아프리카 퍼지면 거의 끝난 겁니다. 동남아시아 첫 번째 사망자 발생. 자, 드디어 죽기 시작합니다. 전염을 더 올려야겠습니다. 어, 지금 뉴질랜드도 다 넘어갔죠, 지금. 어. 자, 마다가, 마다가스카르, 아프, 아프리카 대륙도 지금 다 퍼졌습니다. 자, 포인트 받은 걸로 또 바람 따라 확산시키고 추위에 또 버티게끔 하면 이제 캐나다 퍼지겠죠.
자, 폐렴 증상 변이됐습니다. 아프리카랑 캐나다 번지면 끝납니다. 자, 경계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자, 아이, 아이슬란드가 지금 개발하고 있어요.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 사망자 나오고 있죠. 자, 막아야 됩니다. 약 막아야 돼요, 약. 마비 증상 변이 됐고요. 저는 이제 어, 약물 저항을 시키고요. 아, 이쪽이 아직 덜 퍼졌는데. 치료제가 이십오 퍼센트 완료됐고요. 뉴질랜드로 가는데 방해합니다. 아프리카 퍼졌고요. 거의 다 감염시킨 것 같은데 지금 아직 건강한 나라는 하나도 없습니다. 다, 다 걸렸어요. 어, 지금 전세계 인원, 인원이 지금 인구가 다 지금 감염됐고요. 피냥병에 <laughs> 걸렸고요. 이제 양양거리고 있습니다. 흑사병보다 많은 사망자 발생, 육천만 명, 지금 칠천만 명. 치료제가 이기느냐, 피냥병이 이기느냐. 그럼 저는 치사율을 올립니다. 자, 스페인 독감보다 많은 사망자 발생, 일억 오천만 명 돌파했습니다. 치료제 속도가 지금 굉장히 빠르거든요. 음, 삼억 사천, 괴사 변이 됐고요. 삼억 칠천. 치료제는 칠십이 퍼센트, 호주 무너지기 시작했고요. 호주가 무너지고, 천연두보다 많은 사망자 발생, 삼억 명 넘었고요. 칠십오 퍼센트 완료됐습니다. 과연 피냥이가 이기느냐, 내가 이기느냐. 막아야 되고요. 어, 저항. 아, 포인트가 조금씩 모자라요. 자, 늦춥니다. 사십억 돌파했습니다. 사십억. 서아프리카 무정부 상태입니다. 치료제는 팔십 퍼센트, 현재 사망자는 사십팔억, 남은 인구는 이십일억입니다. 육십억 사망자 돌파했습니다. 증상을 추가합니다. 자, 치료는 멈췄어요. 치료 멈췄고요. 육억, 오억 남았고요. 육십오억 사망했습니다. 우리나라 남은 인구는 현재 백만 명. 아, 우리나라 무너집니다. 호주는 삼천 명, 삼천 명, 천 명. 호주 망했고요. 대한민국도 이제, 아, 우리나라도 이제 끝났습니다. 남은 인구는 이제 일억 구천만 명 이제. 뭐 증상 더 주고요. 이천만 명, 천팔백만 명, 천오백, 천삼백, 사십만? 자, 사십만 없습니까? 삼십삼만, 이십칠만? 인류 멸망 되나요? 자, 전 세계가 야옹야옹 거리나요? 알제리, 리비아, 러시아, 볼리비아, 중앙아메리카 다섯 국 남았습니다. 자, 백오십칠 명, 리비아가 최종 낙찰되었습니다. 리비아가, 어, 마, 마지막으로 살아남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전 세계 모두 감염됐고요. 피냥병이 지구의 모든 생명체를 <laughs> 야옹야옹 만들었습니다. 끔찍합니다. 끔찍해요. 피냥병이라고 불리는 나의 질병은 전 세계를 육백삼십사 일 만에 파괴시켰습니다. 오랜만에 해본, 예, 전염병 주식회사였습니다.